미국의 하원금융위원회가 20일 CBDC 금지 법안을 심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리플의 핵심 사업 중 하나인 CBDC 사업을 미국에서 금지해버릴 수도 있는 현 시점, 끝없이 발표되고 있는 이러한 매도 리포트로 인해 이틀 후 리플의 방향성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최근 저를 사칭하고 유료 트레이딩을 하는 업체들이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제 사칭으로 인한 유료방 피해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길 바라고, 저 심프로는 그 어떠한 금전 요구도 하지 않는다는 거 먼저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단타, 장투, 시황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매일 밤 9시에 진행되고 있는 심프로 라이브 방송 참여하시면 되고, 유료방 업체들 때문에 현재 비공개로 진행 중이니까 방송 참여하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265-6671번으로 행운의 숫자 7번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정보들 매일 밤 9시 라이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심프로와 구독자분들의 차익 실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반등의 준비를 하면서 유입이 들어오고 있는 이 시점에 확실하게 시드를 늘려놓고 싶어 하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진행되는 이벤트이고, 현재 알트코인의 순환매가 화끈하게 펼쳐지고 있는데 지금 나락으로 떨어진 하이파이 적당한 선에서 수익 창출해냈고, 그로스톨 코인도 마찬가지죠. 엊그제는 스토맥스의 급등이 나온 후 완벽하게 익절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상폐 종목 리퍼리움 역시 1차 상폐빔 연락주신 구독자분들과 제대로 받아먹었는데 오늘도 30% 가깝게 급등 중이라고 해서 함부로 진입하지 마시길 바랄게요. 심적으로 힘들어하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진행하는 이벤트이고, 요즘처럼 하루에도 50%가 넘는 알트코인들 순환매 나올 때 시드머니 확실하게 늘려놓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265-6671번으로 참여라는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선착순으로 진행되고 있으니 인원 마감 되기 전에 서둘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들어가기 전 지금 코인 시장 매우 매우 혼잡합니다. FOMC 금리 발표가 다가온 시점 비트코인의 관점 먼저 알아야 이 현란한 시장 상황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대응할 텐데, 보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린 구간이죠. 24.9K 이 구간에서 변곡이 나와야 된다. 채널이 전환될 수 있는 기대값을 가지고 있는 가격대예요. 이틀 후에 FOMC 금리 발표가 있죠. 우리의 기대처럼 금리가 더 인상될 거라고는 현재 보기는 힘들고, 그로 인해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쳐줄 겁니다. 우선적으로 지금은 26.6K 구간에서 가격을 형성해주고 있지만 이건 장기적인 관점이고, 우리가 비트를 강하게 담아야 될 타이밍은 주봉이 21선 위로 올라왔을 때, 그쵸? 이 21선 위로 올라와서 마감을 시켜준다면 그때부터 다시 현물 확보를 강하게 할 예정이고요. 추세선이 깨지지 않는 상황에서 FOMC 금리 발표만으로 반등하기는 힘들고, 주봉상 21선 위로 강하게 뚫어주면서 지지받았을 때 그때가 비로소 물량 확보의 시기로 적합한 날이 될 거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애증의 관계인 우리의 리플, 지난밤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하원 금융위원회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발행을 막기 위한 법안을 추진 중이고, 미국 의회 입법부는 현재 세계 경제기관이라고도 불리우는 연준과의 대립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연준이 의회 승인 없이 CBDC를 실험하는 파일럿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없다는 내용의 법안인데, 여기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첫 번째는 연준이고, 두 번째는 CBDC 파일럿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미국 연방준비제도 현재 금리를 컨트롤하면서 모든 투자자들이 주의 깊게 보는 연준은 1인자가 파월 의장이지만 2인자가 마이클 바라는 인물이고, 마이클 바는 바로 리플랩스 출신이라는 점, 이 점 때문에 연준에서 CBDC를 준비한다면 당연하게도 리플랩스와의 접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국가도 아닌 미국 연준에서 리플 CBDC를 사용하게 된다면 다른 세계 대부분의 국가들도 활용할 가능성이 높겠죠. 현재 미국 의회가 이러한 연준을 CBDC로 압박하고 있다는 것은 미 정부가 여태까지 그래왔듯 아직까지도 리플에게 친화적이지 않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리플은 현재 전세계 CBDC 개발의 선두주자인 기업으로서 보시는 바와 같이 각 나라의 통화와 금리 등을 컨트롤하는 중앙은행 30개국과 CBDC를 논의하고 있으며 지금은 5개 국가와 파트너십을 공개적으로 발표하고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팔라우, 몬테네그로, 콜롬비아, 홍콩, 부탄이죠. 이 중에서도 팔라우는 CBDC를 통한 파일럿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런 점을 비춰봤을 때 현재 모종의 이유로 미국 정부는 자국 코인인 리플을 핍박하고 있다고밖에 볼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리플 창업자가 말했죠. 근거 없는 규제가 미국 코인 시장을 저해하고 있다고. 더 직접적으로는 바이든 행정부가 가상자산 산업을 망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은 리플을 앞세워서 전세계 가상자산 시장을 먹을 수 있었어요. 힌먼 연설에서 러시아 코인인 이더리움을 감싸줄 때 리플을 규제하라고 하더니 지금은 전세계 CBDC 시장에서 각광받는 리플을 자국에서 금지하는 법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의 본사는 뭐 두바이로 간다, 일본으로 간다, 아니면 영국 런던으로 간다, 이러한 본사 이전 기사들이 확대가 되고 있는 겁니다. 리플의 전략은 현재 명확합니다. 리플의 CBDC는 현재 30개국이 도입을 논의 중이고 거스를 수 없는 대세로 진입했으며 이제는 전세계 결제 네트워크망을 가진 마스터카드와 리플이 협력을 진행함으로써 앞으로 더 가파르게 CBDC 회원국을 모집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현재 상황에서 리플의 전략은 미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의 CBDC를 점유하고 점점 확장해 나감으로써 리플 레저 통화 기반 CBDC를 구축해놓은 다음 미국의 규제가 완화되거나 친리플 정부가 수립이 되었을 때 미국을 끝으로 CBDC를 개척한다면 과연 리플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반드시 우리의 리플은 날아오를 겁니다. 그게 XRP 리플의 계획이자 미래예요. 결국엔 미국 코인이고 연준에서도 CBDC 도입을 준비하고 있으며 끝없이 괴롭히는 와중에도 저버리진 않을 겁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 또한 저는 일종의 매도 리포트 중 하나라고 봅니다. 결국엔 리플밖에 없어요. 지금 횡보나 하락한다고 해서 남들과 같이 던지는 게 아닌 자신을 믿고 이 기업을 믿으면서 미래를 준비하는 현명한 구독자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내년 4월 본격적인 비트 반감기가 시작돼요. 말 그대로 물량을 반으로 줄이는 겁니다. 이러한 시기에는 항상 나오는 기사들이 있죠. 암호화폐의 시대는 끝났다. 코인은 쓰레기다. 이런 매도 리포트 정말 많이 쏟아집니다. 왜죠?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 물량 다시 다 뺏어와야죠. 그리고 더 싼 가격에 계속 매집해 놓으면서 모두가 다 떠났다고 판단이 들 때 그때서야 비로소 시장을 불처럼 뜨겁게 만듭니다. 역사를 봐도 그 시기에 맞춰서 시장은 폭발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시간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업비트 거래 대금만 봐도 알 수 없는 이유들로 잡코인들이 폭등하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흔히 alt 순환매라고 부르죠. 세력들도 비트 반감기에 맞춰 alt 순환 펌핑 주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미리 대비해 놓으시길 바라고 저번 주까지만 하더라도 이러한 거래 대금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비트맥스의 창업자 아서 헤이즈는 시장의 반등은 2023년도 3분기의 후반부터라고 말했어요. 우리 리플 같은 경우 지금 엄청난 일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결정나지 않은 일들을 악재로 포장한 다음 홀더분들에게 공포심을 계속 주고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결국에 우리는 리플을 찾게 될 겁니다. 지치고 힘들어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도움되는 책 한 구절 읽어드리고 영상 마치려고 합니다. 보시면 남들이 다 할 때는 떠날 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남들이 떠날 때는 살 줄 알아야 한다. 바로 억만장자 MJ 드마코가 쓴 책인데 읽어보면 2009년 미국발 경제위기가 있었을 때 리만 브라더스 파산 사태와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부터 주식시장의 방향이 결단 났을 때 모두가 다 팔고 있었다고 해요. 지금 암호화폐 내년 비트 반감기에 맞춰서 투자자들의 물량 다시 다 회수하려고 매도 리포트 정말 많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우리를 질리게 만들어서 떠나가게 하려고요. 역사적으로도 이 방법이 제일 항상 잘 통했거든요. 근데 보시면 그때 누가 사고 있었다고 하죠? 바로 워렌 버핏만이 사는 사람이었다고 해요. 모두 다 팔고 있었지만 세계 최고 부자는 사고 있었다. XRP 리플 끝없는 하락세로 인해 손절하신 분들 현재 정말 많으세요. 그치만 우리는 워렌 버핏처럼 이럴 때일수록 남들이 뭐라 하던 간에 미래를 보고 그 안목을 믿음으로써 확신을 가지고 리플 XRP를 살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투자는 분석이 1%고 99%가 심리예요. 멘탈 관리가 그만큼 정말 중요하고 사람들이 다 던지고 있는 이 시점 미리 저와 준비하셔서 확실한 부의 길 함께 만들어가는 현명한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요즘 장세는 그야말로 단타의 장입니다. 제 구독자분들 중에 대출까지 받아서 리플을 사려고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대출 매매 안 좋은 거 아시면서도 지금 상황이 그냥 너무 힘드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마시고 저와 함께 단타 수익만 내더라도 시드가 충분히 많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참여하시라고 했어요. 실제로 이분 엄청난 수익 발생 중이고요. 지금 하이파이 정말 많이 올라갔다가 지옥으로 떨어졌죠. 추격 매수 지금 더 하자, 평단가 낮춰서 이런 유튜버들 정말 많은데 이거 지금 진입하면 절대 안 됩니다. 위험 리스크가 커서 적당한 선에서 익절했고요. 그리고 최근 그로스톨 코인 또한 매우 강한 급등을 보여줬었죠. 정확한 매매 단가 설정에서 차익 실현 완료했습니다. 하이파이와 마찬가지로 스톰엑스 또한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었어요. 최근 저는 금방 고꾸라질 거라고 봐서 구독자분들과 적당한 선 이쯤만 먹고 빠진 상태입니다. 문제의 코인 리퍼리움 상장 폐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차 상폐빔이 지나갔고 다음 2차 상폐빔 더 크게 나올 거라고 보는데 지금 30% 급등 중이죠. 이거 지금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진입하지 마세요. 이거는 2차 상폐빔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 리퍼리움에 대한 대응도 완벽하게 현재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과 같은 펌핑장에서 함께 수익 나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265-6671번으로 참여라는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답변해드릴 거고 매도 단가 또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시장은 머지않아 반드시 반등할 겁니다. 그 중심엔 비트와 우리들의 리플이 있을 거고요. 밝은 미래를 상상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